이리 와.
뭐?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아버님, 근데 이분들은 누구신지.
나와 결혼할 사람이다.
아니 이게 말이 돼? 우리 상의 없이 결혼이라니.
그러게요. 아버님, 음흉하신 면이 있으시다.
아니, 아버님도 외롭지 않고 너무 좋잖아.
아, 그런 소리 말아요. 그 여자 속셈 뻔하지. 순진한 우리 아빠 꼬셔가지고 꽃감 빼먹듯이 재산 빼먹으려는 수작이지.
저도 그렇다고 봐요.
근데 그 아줌마 착해 보이던데.
형님, 건물 저 여자 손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잘 지켜야 해요.
아버지가 만만한 분은 아닌데.
야, 너 늦바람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아니? 여자한테 미쳐서 재산 다 털리는 거 한순간이라고.
그럼요. 형님, 우리가 단합해서 아버님 재산 지키자고요.
와, 아까는 서로 물어뜯지 못해서 안달이더니 지금은 단합이 참 잘 되네요.
야, 너 공부하러 안 가니?
아, 알았어.
얼른 가서 공부 안 해?
공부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벌어야지. 엄마처럼 안 되려면. 이래서 사람은 금수저로 태어나야 돼. 그래야 저렇게 형제끼리 추해지지 않지.
어, 나도 김 사장님 약속 있어가지고 갈게.
아,
어? 미안해.